멈추고 티비 채널을 일 다시 이 번으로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오래 기다렸습니다. 오 학년, 육 학년이죠? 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흡연, 음주, 약물, 오남용 예방교육을 함께 진행할 선생님 이름은요, 누구일까요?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연주 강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아, 박수 소리가 일, 이, 삼, 사, 예, 학년보다는 조금 적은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인사드릴 테니까 큰 박수와 함성까지 한번 선물로, 예, 던져줬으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연주 강사입니다. 박수와 함성! 우! 이 정도는 돼야 되죠. 예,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은 지금 보시다, 보시는 바와, 어, 마찬가지로, 예, 청소년 흡연음주 예방지도사부터 시작해가지고 교육마술 지도사까지, 예, 역할을 하면서 여러분들을, 예, 방문하고 찾아뵙고 있습니다. 자, 인사 한번 해볼게요. <laughs> 네, 우리 친구들이 인사를 하죠. 반갑습니다 라고 인사를 합니다. 그죠? 예쁘죠? 큰 소리로 한번 얘기해 봐 주세요. 반갑습니다. 네, 좋아요. 네. 자, 그러면 서로, 어, 인사를 한번 해보는 시간이에요. 자, 옆에 친구 얼굴을 보면서 손은 잡지 마세요. 얼굴을 보면서 큰 소리로 따라해 주세요. 친구야 안녕. 친구야 안녕. 오늘도 만나서 반가워. 오늘도 만나서 반가워. 우리 잘해보자. 우리 잘해보자. <laughs> 야, 오, 육 학년 정도 되니까 이제 좀 능글능글해졌어요. 네. <laughs> 자, 직관적 테스트 재밌는 시간입니다. 아, 우리는 얼마나 통할지 옆에 친구를 보면서요. 예, 그냥, 어, 내가 저, 저, 어, 조금 더, 어, 얘기하고 싶은 친구, 소통하고 싶은 친구를 향해서, 어, 바라봐주면 되겠어요. 예. 자, 내가 좋아하는 거를 큰 소리로 하나, 둘, 셋 하는 동시에 외칩니다. 예, 그래서, 어, 옆에 친구랑 같이 얼마나 통하는지, 통했는지, 아니면, 어, 안 통해서 망했는지 보고요. 통했으면 통했다. 예, 똑같이 얘기했으면 통했다. 다르게 얘기하면 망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는 거예요. 자, 나는 대구가 좋다. 나는 런던이 좋다. 하나, 둘, 셋. 통했다, 망했다. 예, 좋아요. 통했다. 자, 도라에몽이 좋다. 뽀로로가 좋다. 하나, 둘, 셋. 뽀로로. 예, 통했다, 망했다. 나는 피자가 좋다. 치킨이 좋다. 하나, 둘, 셋. 오, 좋아요. 야, 맛있겠어요. 점심시간 다 돼가니까 이제 배, 배고파요. 그죠? 아유, 또 나왔어요. 자장면이 좋다. 탕수육이 좋다. 하나, 둘, 셋.
오케이. 회가 좋다, 스테이크가 좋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산이 좋다, 바다가 좋다. 어, 바다. 고양이가 좋다, 강아지가 좋다. 하나, 둘, 셋. 어떤 친구 고아지라고 얘기하는 친구 있네요. 고아지. 한 가지만 고르세요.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와우. 나는 야구가 좋다, 축구가 좋다. 하나, 둘, 셋. 선생님은 축구. 자, 등산이 좋다, 수영이 좋다. 하나, 둘, 셋. 오케이. 통했다, 망했다. 자, 그러면 어, 우리 친구들 다섯 개 이상 맞췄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오, 통하는 친구들이 많군요. 자, 그러면 자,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을 한 글자로 예, 누구일까요? 나. 오, 맞아요. 두 글자는 또 나. 세 글자는 바로 나. 네 글자는 그래도 나. 다섯 글자는 다시 봐도 나. 네, 맞아요. 자, 여기에서 계속 나오는 글자가 한 가지 있어요. 뭘까요? 그렇죠. 나예요, 나. 자, 선생님이 이렇게 나라는 존재를 계속적으로 중요하게 지금 올려놨는데, 올려놓은 이유 알겠죠? 맞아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은 바로 나입니다. 왜냐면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내가 만약에 다쳐버리고, 그리고 어, 예를 들어서 사고가 나가지고 불행한 일이 생기고 하면 어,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만큼 슬퍼하겠죠. 그래서 나는 안전해야 되나요? 안 되나요? 안전해야 되겠죠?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만큼 소중하고 예, 존귀한 거죠. 자, 아, 우선은 어, 여러 가지 위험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 지금 가장 이슈화가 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우리 친구들 그렇기 때문에 친구들 한꺼번에 다 만나지도 못하고 지금 이렇게 띄엄띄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죠? 굉장히 불행한 일이에요. 그러지만, 그렇지만 이렇게 예방을 하면 이것도 빨리 극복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어, 이렇게 예방하세요. 예. 어, 지금 우리 친구들 거리두기 하고 있죠? 네, 이런 거와 마찬가지로, 어, 넓이는 어떻게 해요? 일, 이 미터를 유지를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재채기를 할 때 침방울이 튀는 거리가, 예, 아주 멉니다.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마스크를 낀 상태에서, 예, 낀 상태에서 거리두기를 이렇게 하면 그만큼 안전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조금 있으면 점심시간인데 밥 먹을 적에 친구들하고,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떠들고 하면 안 되겠어요. 칸막이도 이렇게 다 되어 있겠지만, 어, 앞에 쳐다보고 옆에 쳐다보면서 이렇게 침방울 튀기면서 밥 먹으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그리고 창문도 한 번씩 열어주면서 교실 환기도 좀 시켜주고요. 내 물건은 이렇게 항상 소독을 하는 그런 습관을 가지도록 합니다.
그리고 손 씻을 적에 삼십 초 이상 씻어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뽀덕뽀덕 구석구석 이렇게 씻는데, 어, 고인 물보다는 흐르는 물에 씻는 것이 좋습니다. 자주 씻는 것이 가장 좋죠. 손세척제보다는 손을 자주 씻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의 만남은 자제하도록 합니다. 예, 할아버지 할머니가 보고 싶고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가 보고 싶어도 당분간은 좀 참으세요. 참고, 예, 코로나 바이러스 십구가 조금 진정세를, 예, 하고 완전히 없어질 때까지 조금만 우리 참고 기다리도록 합니다. 자, 큰 소리로 따라할게요. 사회적 거리두기. 사회적 거리두기. 자, 이런 거, 이거는 무엇이냐면은 코로나십구 전염 차단을 위해서 외출을 자제하고 만남 대신 전화나 에스엔에스를 통해 가지고 소통을 하라는 얘기예요. 그것이 바로 진정하게 자신을 돌보는 그런 길이라고 합니다. 피씨방 우리 친구들 한 번씩 가고 막 그랬죠. 그런데 지금은 피씨방 가는 친구 아무도 없죠? 네, 피씨방에서 지금 감염 사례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밀폐된 공간이잖아요. 밀폐된 공간은 우리 친구들이 가급적, 예, 사용을 금하고 항상 학교, 집, 학교, 집 이렇게만 다니세요. 뭔 다른 데 다니지 마세요. 노래방 다니지 마세요. 노래방에서 감염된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큰일 납니다. 네, 그리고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요, 한번 걸리게 되면 그 후유증이 아주 심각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마세요. 집에 있으세요. 학교만 안전하게 왔다가 집에 있으세요. 아시겠죠? 예, 그렇다고 해가지고 너무 코로나 걸리면 어떡해 하고 두려워하고 불안하고 하지 말고 이런 것들을 나는 극복할 수 있다 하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그렇게, 예, 살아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어, 오늘 배울 그런 학습 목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담배의 유해 성분과 흡연의 해로운 점을 알 수 있고요. 음주의 해로운 점도 마찬가지로 알 수 있습니다. 약물의 개념과 중독의 위험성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오늘 이렇게 세 가지 합니다. 흡연, 음주, 약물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나는 누구일까부터 시작해갖고 쭉쭉쭉 단어 퀴즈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자, 힌트 일. 가지과에 속하는 일 년생 식물입니다. 키가요, 선생님 키가 백육십일인데요. 백육십에서 백구십 센티미터 정도 키가 큰다고 합니다. 어우, 선생님보다 더 커요. 잎이요, 커다란 잎이 열여덟 개에서 스물두 개 정도가 되고요. 각종 암이나 질병을 유발합니다. 음, 중독성이 강하고요. 예. 어, 이거, 그러면 이건 무엇일까요? 나는 무엇일까요? 나는 무엇일까요? 자, 정답 나와라, 야.
담배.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담배에 대해서 예, 면밀하게 이렇게 살펴보고 예, 제대로 알면은 담배를 피우지 않는 그런 어, 여러분이 될 거예요. 청소년들의 어, 최초 흡연 시기가 언제라고 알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나이에요. 십이 점 칠 세. 음주도 마찬가지 십이 점 구 세입니다. 근데 어떻게 해서 담배를 접하고 술을 접한다고요? 호기심 때문에. 자, 선생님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죠? 담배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알면은 이만큼 나를 괴롭히는 그 이런 담배는 나는 피우지 않을 거야 하고 선서하고 다짐을 하면서 담배는 피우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건 무엇일까요? 이것으로 무엇을 만들까요? 자, 어, 지금, 예, 건조하고 있는 상황 같네요. 그죠? 예, 말리고 있습니다. 자, 어, 이건 뭐죠? 봅니다. 어이구야. 이거는 담배인데, 조금 전에, 예, 풀과 이 담배와 무슨 연관이 있나고요? 있습니다. 네. 자, 막, 하얀 막대기 속에 안에, 어, 그 갈색 가루가 있죠. 저것이 바로 조금 전에 봤던, 네, 식물, 예, 담배 잎, 잎입니다. 자, 건조를 해가지고 바싹 말린 상태에서 아주 큰 기계 속에 넣고 잘게 붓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쇳가루도 함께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를 하얀 종이에 깔고, 예, 가루가 흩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예, 종이에 깔아서 어떻게 해요? 접착제 본드를 붙입니다. 그러면 연기가 나면서 담배 속의 유해 성분과 담배잎 갈아놨는, 갈아, 갈아놓은 거기에서 어, 뭐가 나오죠? 쇳가루도 같이 분출이 되겠죠. 그러면서, 어, 본드가 입속으로 함께 들어갑니다. 네, 위험한 거예요. 그죠? 자, 그런데 순한 담배나 전자담배는 해롭지 않아요 하면서, 어, 전자담배를 막 피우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전자담배는요, 폭발의 위험성이 큽니다. 그래서, 어, 폭발을 해가지고 미국에서는 사망사고가, 네, 잇단 사고로 잇따르고 저, 있다고 합니다. 그죠? 그리고 순한 담배, 그죠? 그리고 전자담배 이런 것들은 순하기 때문에, 어, 유해 성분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있습니다. 얼마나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아세트알데히드, 니트로사민 이런 일 급, 이 급 발암물질들이요, 전자담배에 있다고 합니다. 자, 니코틴 같은 경우에도 일반 담배에 몇 배가 있다고요? 네, 두 배 이상이 넘는다고 합니다. 새집 증후군이라고 하죠. 새집에 갔을 적에 나, 나오는 유해 성분입니다. 포름알데히드라는 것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 최고 이백 배 가까이나 높이 나온다고 합니다. 일반 담배에 비해서.
그러니까 전자담배는 정말 심각하게 안 좋은 거예요. 그리고요, 순한 담배 내지는 전자담배 이런 것도 어, 막 기침 나오고 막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많이 흡입을 하게 됩니다. 많이 흡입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농도가 더 짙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담배보다 더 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거죠. 지금부터요, 흡연의 세 가지 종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합니다. 흡연의 세 가지 종류.